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툴맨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뭐냐면은, 자, 예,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요. 자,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에어컨 있죠? 에어컨 실외기, 팬 돌아가는 실외기 있죠? 그 실외기 받침대, 실내에 사용할 수 있는 받침대라 보시면 돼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소개시켜드릴 거는 이제 요 제품의 사이즈, 크기와 그 다음에 구성품, 그 다음에 설치하는 방법, 몇 가지 주의할 사항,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려고 해요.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사이즈를 먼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상판의 가로를 먼저 소개시켜 드리면은 가로 사이즈, 자, 볼게요.
쭉쭉쭉쭉쭉쭉쭉쭉.
자, 85cm 정도 되네요. 85cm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로는
몇 cm냐?
한 37.34 정도 되네요. 37.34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높이를 보면은 일단 이게 지금 다리 부분에 보이는 게 검정색이 이제 그 높이 조절 볼트인데, 높이 조절을 빼고서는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빼고 측정하면은 대략 한 37.5cm 정도 나오고, 자, 높이 조절 되고서는 밑에 바닥에 대고서는 하면은 한 40cm 정도 나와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높이 조절 볼트를 최고치로 올려가지고 다시 한번 사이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자, 높이 조절을 최대로 높여가지고 지금 가져왔거든요.
저기도 높이 조절해놓고, 이쪽은 높이 조절해놓고, 이쪽도 높이 조절해놓고
그래서 한번 다시 측정을 해볼게요. 높이를.
올리고 하면은.
몇 센치를 크게 올라가지는 않네요. 한 41.5cm 정도? 네, 41.5cm 정도 올라가네요. 그래서 최고로 올라가면은 1.5cm 정도 더 올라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그러면 제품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껑을 열어서, 네, 일단은 지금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이 박스를 빼고 제품을 다시 이제 갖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구성품 중에 큰 것들 먼저 제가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자, 요게 이제 제가 첫 번째로 들고 있는 게 이제 상판 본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두 번째로 제가 들고 있는 게 이제 상판 이제 다리 가로 지지대라고 하는데, 요거는 어디 사용되냐면 이렇게 상판 다리를 폈을 때 이제 요면을 이렇게 지지해 줄 수 있도록 단단하게 고정시켜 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고, 요 나머지 하나는 이 뒷면 이렇게 뒷면을 지지해 줄 수 있도록 해주는 다리 지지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작은 구성품들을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자, 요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이 네 개가 이제 이름이 높이 조절 볼트라고 해요. 높이 조절 볼트라 해가지고 이렇게 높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해주는 볼트인데, 이게 어디에 장착이 되냐는 거냐면은 이제 다리 밑부분 있죠. 밑부분에 이렇게 꽂아주는 형식, 이렇게 꽂아서 이제 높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구성품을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상판 모서리 마감재라고 해요. 모서리 마감재라고 해가지고 이게 어디에 장착이 되는 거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 부분이 되게 날카롭거든요. 그래서 여기 스치기만 해도 좀 상처가 날 우려가 있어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이제 마감을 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은 마감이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마지막으로 이제 요게 조립 볼트 총 4개가 있고, 그 다음에 조립 너트, 이렇게 조립 너트 4개가 이렇게 있어요. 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설치하는 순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자, 제가 설치를 할 건데, 설치하시기 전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작은 구성품들 있죠. 이런 거는 이제 잃어버릴 우려가 있기 때문에 먼저 이런 제가 여기 그 상품 박스 안에 보시면은 이런 봉투가 있어요. 봉투 안에다가 일단은 넣어주세요. 네, 작은 거라서 이제 잃어버릴 우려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볼트랑 너트는 넣어주시고, 네, 이런 마감재도 봐봐요. 이제 떨어뜨렸죠. 이렇게 막 떨어뜨리는 데가 있거든요. 이게 떨어뜨리니까 여기를 이렇게 봉지에다가 이렇게 해서 잘 보관을 먼저 해주세요. 그 다음에 설치할 때 필요한 공구가 딱 하나 있는데, 자, 제가 갖고 왔어요. 이게 이제 스패너, 13mm 스패너예요. 13mm 스패너가 어디에 쓰이는 거냐면 볼트와 너트를 이제 체결해서 조여줄 때, 그때 사용하는 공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할 게 이제 상판 다리를 이제 펴줍니다. 펴줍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공장에서 생산할 때 여기 벌써 이제 너트, 볼트와 너트랑 체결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움직이죠? 움직이기 때문에 요거를 우선 조여줘야 돼요. 너무 꽉 조이지 말고 일단 어느 정도 이제 잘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이제 조여줍니다.
네, 어느 정도 다리가 좀 움직여줘야 돼요. 정도로 이제 쫙 움직여주면 돼요. 자, 움직이고, 자, 이렇게 했으면 됐어요. 네, 여러분 이제 두 번째인데, 두 번째 이제 설치할 거는 이제 여기 다리 지지대예요. 다리 지지대를 설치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전에 이 다리를 약간 헐렁헐렁 하게끔 하라게 한 게 바로 이 다리 지지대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줘서 이거를 탁! 탁 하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봉지에 넣어놨던, 자, 봉지에 넣어놨던 볼트랑 너트를 빼줍니다. 볼트 보이시죠? 네, 볼트를 먼저 껴주고, 그 다음에 볼트를 잡았네. 자, 너트. 자, 너트 있죠? 너트를 이건 좀 단단하게 꽉 조여주면 돼요. 그래서 탁 해서, 자, 볼트, 자, 볼트랑 너트, 두 번째 체결해줄 너트를 준비해줍니다. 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상판과 다리 지지대를 연결했습니다. 아, 제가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는데, 아까 전에 헐렁헐렁 약간 덜 조여줬던 부분 있죠? 처음에. 여기는 이제 꽉 조여줘도 돼요. 네, 이거는 좀 약간 여성분들이 하는 것보다 여성분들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여성분들이 하는 것보다는 이제 남편분들 계시면은 이제 남성분들이 하는 걸 좀 약간 권해드려요. 이렇게 이런 거 볼트 너트를 너무 꽉 안 조여주면은 나중에 풀릴 우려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상판 본체와 다리 지지대를 연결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남은 거 이제 딱 두 가지예요. 두 가지인데, 두 가지가 뭐냐면 아까 전에 높이 조절 볼트 4개랑 그 다음에 상판 모서리 마감재. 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홈이 있어요. 끝부분에 홈이 있거든요. 이 홈과 이 모서리 부분을 잘 맞춰가지고 조립을 해줍니다.
끝과 끝을 네, 끝까지 꾹 눌러주세요.
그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해주고.
망치가 있으면 좋고 없으면 제가 요거로 두드릴 거예요. 요거로 해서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높이 조절 볼트는 다 완성이 체결된 상태고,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모서리 마감재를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서리 마감재는 여기 밋밋한 부분이 아니고 그 반대 부분 있죠? 그 반대 부분 볼록볼록 나온 두 군데를 안쪽으로 하게끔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모서리 마감을 해줍니다. 네, 여러분 지금 보면은 여기 지금 모서리 마감재가 좀 잘 벗겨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에 본드나 아니면 순간 접착제로 요 틈 있죠? 틈에다가 한번 이제 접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네, 이렇게 해서 모서리 마감재까지 완성했습니다. 네, 여러분, 자, 제품 설치하는 방법은 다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몇 가지 주의할 사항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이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런 모서리 부분들이 되게 날카로워요. 저도 아까 전에 설치하다가 소매를 이렇게 걷고서는 설치를 하다가 이게 여기 벽거든요. 약간 근데 피는 나진 않고 그냥 살짝 까지는 정도? 까진 정도고. 그래서 이제 소매는 다 원상복귀 시켜준 다음, 그 다음에 집에 장갑이 있으면은 장갑을 꼭 착용하신 다음에 설치를 해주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볼트 너트가 다 꽉꽉 조여졌는지 한번 더 확인을 한 번씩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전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게 얼마나 이제 튼튼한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아까 올라갔었는데, 이게 아무리 이제 고강도 알루미늄 제품이라고 해도 사람 몸무게를 이제 버텨줄 정도의 힘은 이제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오로지 그 실외기, 에어컨 실외기를 딱 올려주는 그런 제품으로만 사용해 주시는 거를 여러분들께 권해드리고 싶네요. 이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이 내용이 여러분들께 이제 도움이 되셨다 싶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